가요계의 새로운 영웅 신화를 쓰고 있는 트로트 히어로 임영웅 씨입니다.
이게 뭐야? 왜 이래 이거? 이거 뭐야? 서버가 터졌다고?
티켓 오픈만 했다 하면 단숨에 전석 매진! 엄청난 티켓 파워를 자랑하며 최근 전국 투어 콘서트 중인 임영웅 씨.
매, 맨날 행사 있었으면은 이런 날이 많았을 텐데.
맞아, 진짜.
행사 있었으면 우리 지금 각지 다니면서 맛집 엄청 다녔을 거야.
내 생각엔 행사를 하루에 두 탕 이상 뛰었을 거야, 세 탕씩, 그지?
그럼 매일매일이 매일매일이 여행이야 진짜.
맞아.
나 옛날에 미스터트롯 나오기 전에도 진짜 매일매일 여행이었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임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버지 안녕하십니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전국 각지에서 열리는 행사에 출연하기 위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안 가본 곳이 없다고 하죠.
하나 둘 셋. 강도의 남자.
강원도 강릉에서 열린 지역 행사와 경기도에서 열린 산나물 축제, 충청도에서 열린 고추 축제, 그리고 경상도에 위치한 한 절에서 열린 종교 행사에도 출연해 흥겹게 노래했는데요.
한 걸음 길을 걷다 돌아다 보니
전국 방방곡곡을 돌며 무대에 오른 임영웅 씨가 그중에서도 가장 많이 찾아간 지역은 바로 이곳!
포천의 아들 임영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포천의 남자는 포천의 남자는 포천이 고향이란다.
아이고, 포천의 아들은 포천의 아들인가 봅니다. <laughs> 아니 진짜 다니다 보면 이런 앵콜 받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포천의 아들답게 포천에서 열리는 행사라면 빠짐없이 출연해 시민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를 믿고 가.
최근에는 행사에 출연하기보다 자신의 음악 작업과 개인 공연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고 있는 영웅 씨.
제가 얼마나 과분한 사랑을 받고 있는지 다시금 느끼게 되었습니다.
지난해 출연한 단독 쇼 We Are Hero 임영웅에서는 억대 출연료 대신 no guarantee를 받았다고 알려져 화제가 됐는데요. 현재 그의 행사비는 얼마일까요?
이분은 특이하게 이 행사비를 저희가 측정하기가 어렵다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 이야기가 나온 것은 삼천오백만 원 플러스 알파, 뭐 약 사천만 원 이상일 것이다 라고 저희가 얘기를 하는데, 만약 코로나십구가 없었다면 임영웅 씨의 행사 수입은 약 이십억에서 사십억 원이 되었을 거다라는 추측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월드컵 때 뭐 하실 거예요?
광화문에서 행사하고 있을 것 같아요.
또 부르는 거 아니야?
대한민국!
올해 열릴 카타르 월드컵 응원 행사에서 월드컵송을 부르는 영웅 씨의 모습 기대해보면서 다음 순위 만나볼까요?